네. 자, 얘들아, 우리 페이지는 이십이 페이지 프린트 다 준비했거든요. 우리 문제 뭐 풀 거냐면 백이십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쓸게요. 문제 보시면요. A, x 플러스 y 마이너스 b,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가 된다. 그때 문제 이어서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x, y의 항등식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너희들 x와 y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주인공은 누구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네. X, Y.
x와 y가 되겠다. 그러면 너희들 아까 선생님 이거 풀 때 뭐부터 하라 했었지?
정리.
전개를 해서 정, 어, 정리랑 똑같아요.
전개, 정리.
전개해주시면 바로 다 풀어줄 수 있잖아. 그러면 x는 x끼리 묶어주고 y는 y끼리 묶어주고 x하고 y가 없는 것들은 다 상수항이 되는 거 맞죠?
네.
되셨어요? 그럼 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얘를 해주게 되면 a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by. 그 다음에 이것도 선생님은 이항시킬래. 내 마음이에요. <laughs> 자, 넘길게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는 넘겼으니까 빵이 되겠죠?
네.
그럼 항등식의 성질에 의하여 x는 x끼리 묶을 거고 y는 y끼리 한번 묶어보도록 하자. 그럼 여기 a 또 x 있는 게 마이너스 이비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또 있네요. 마이너스 이 해서 x로 묶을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y로 묶어볼까 얘들아? 그러면 플러스 여기 a, 그 다음 여기 플러스 b, 그 다음 마지막 마이너스 오 해서 y는 영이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너희들 영 더하기 영은 영 만들 수 있는 거 맞잖아요. 그쵸?
네.
따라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녀석이 뭐가 되는가?
영.
영 되는가? 얘가 뭐가 되는가?
영.
영 되는 값을 찾아내면 되겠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네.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볼까? 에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우리 이를 넘길게요.
네.
그러면 이가 되고 얘네들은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오를 넘겼어요. 오가 되겠네. 이거 뭐 할까요? 연립하면 되겠지. 빼볼까요?
네.
빼기 하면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우리 b의 값은 얼마 나옵니까? 일이 되고요. a의 값은 뭐가 되지요? 사가 되겠구나. 할 수 있는 거 맞죠?
네.
네. 그래서 문제가 뭐였어요, 얘들아?
빼는 거예요.
어, A에서 B를 빼라고 했으니까 최종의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하고 정리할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번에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백이십칠 번 문제 풀 거거든요.
네.
자, 백이십칠 번 문제 보시면 얘들아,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문제 보면 a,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된다. 도윤아, 이거 전개하고 싶어? 도윤이가 전개하고 싶다고 하면 하려고.
저는 당연히 안 하고 싶어요.
어, 안 하고 싶어? 얘들아, 전개할 수는 있어요. 그쵸?
할 수는 있는데 우리가 조금 귀찮다 싶으면 무슨 방법 쓰기로 했었지?
네.
수치 대입법.
그렇지, 수치 대입법이었어.
어,
그때 그 수치 대입법 적당한 수는 얘들아 아무거나 막 집어넣는 거야?
아니요. 영을 만들 수 있는 값.
아니었어. 이 인수들이 뭐가 될 수 있는가?
영.
영이 될 수 있는 x의 값들을 대입시켜주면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너희들 뭐 대입하고 싶어?
네.
지금 첫
일.
일.
번째로 일 먼저 대입할래요?
일.
그럼 x에다가 일 한번 대입을 시켜보도록 하자. 그럼 여기가 일 들어가면 얘들아 a 곱하기 어쩌고 저쩌고 요거 영이니까 사라지게 되겠지.
사라져요.
맞아요.
그럼 여기는?
사라져요.
사라져요.
사라지면 뭐만 남죠?
C.
C만 남아요. 그럼 C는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얼마?
일, 이,
이.
이,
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나 또 뭐 집어넣고 싶어?
이.
이.
어, 이번에 이 한번 집어넣을까? 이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영이 되기 때문에 사라지게 될 수 있겠죠.
맞아요.
네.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네?
네.
그러면 B가 될 거고, 근데 C는 너희들 이미 구했잖아.
B. 이.
얼마라고?
맞아요. 이라고.
플러스 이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요?
네.
사 빼기 사니까 얼마?
사, 삼,
삼.
삼.
삼, 일,
그러면 B의 값은 일이 되겠다. 그리고 애들 다 구했어. 지금 인수가 영 될 수 있는 거 다 구했어.
영,
그럼 뭐 한다 했었지?
영.
영,
마지막으로 영 한번 집어넣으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그쵸? 영 한번 집어넣으면 마마 플러스니까 이 에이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영이면 마이너스 P야. 근데 B를 아까 구했잖아. 얼마로 쓸 수 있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C의 값은 얼마였죠?
이,
이였어요. 는 영, 영, 삼만 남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계산해주면 A 값은 얼마 나오지?
네, 일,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너희한테 묻는 건 뭐였냐면 A제곱, B제곱, C제곱을 더하여 주세요가 질문이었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육,
그러면 일 더하기 일, 사가 되니까 육이 정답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얘들아 지금 너희들 뭘 풀었냐면 항등식에 대해서 배웠잖아. 그치? 항등식을 이용해서 너희들 뭐 한 거예요 지금? 뭐 한 거예요?
수치 대입.
미정계수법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치 대입법 맞잖아 얘들아.
맞아요.
그 다음에 너희 좌변과 우변 비교한 거잖아요. 그걸 뭐라고 하지 우리가?
계수비교법.
계수 비교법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미정계수법 이용해서 문제 풀어냈다라는 거야. 된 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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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뒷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장 넘겨보시고선요. 어이구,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보시게 되면요. 문제 이렇게 나와있어. x의 제곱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m 플러스 이 p 플러스 q는 영이래. 그때 내가 두 가지의 힌트를 가지고 있거든. 뭐가 있냐면 m에 관계없이라고 나와 있어. m의 값에 관계없이, 즉 주인공이 누구란 얘기인 거야?
M.
에,
m이라는 거야. 그럼 너희들 이걸 먼저 뭐 한다?
전개, 에,
전개해준 다음에 뭐로 묶어준다? m으로 묶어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하신 거 맞죠? 그럼 두 번째 힌트가 뭐였냐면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 항상 얘들아 근을 일로 갖습니다 라고 하거든. 근은 해가 되고 해는 x를 얘기하는 거지.
네. 맞아요.
따라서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된다?
일.
일,
일을 집어놓은 다음에 m끼리 묶어주시면 된다 이거예요. 되셨어요?
네.
네.
그러면 요거 x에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이거 어차피 일이니까 그냥 엠 마이너스 이로 쓸 수 있는 거 맞지?
네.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전개할게요.
엠피 플러스 이피 플러스 큐는 영이다. 근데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등호가 성립한다 했으니까 m을 주인공으로 묶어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얘네들 묶어주게 되면 일 플러스 p m 해주고요.
일.
그다음 나머지는 m이 없어 얘들아. 그럼 뭐야?
상수.
상수.
상수항으로 보는 거지. 다 묶어줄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이피 플러스 q는 영이요.
이.
되셨어요? 그럼 좌변과 우변이 같아져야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가?
맞아요.
영.
영 되는 값. 얘가 뭐가 되는가? 영 되는 값 찾아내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영.
되셨어요?
네.
네.
그럼 p의 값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오케이.
일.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p의 값 구할 수 있지 얘들아. p의 값 얼마 나오게요?
네. 삼.
네, 삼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넘기면 삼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얘들아 우리 최종적인 거는요. 이거 더하라고 했었거든. 그러면 얼마 나오지?
사 번 이.
이.
네, 이가 되고요. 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번에 백삼십삼 번 보도록 하자.
네.
자, 문제에서 얘들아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x 플러스 이와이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때 삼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십오가 성립할 때 얘들아 선생님 지금 안 읽은 부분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요거를 만족할 수 있는 모든 x, y의 값에 관계없이가 되잖아 지금 이거.
Y.
네.
네.
이게 성립한다고 되잖아.
네.
항상 성립한다고. 그러면 걔네들은 x하고 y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야.
네.
그런데 얘들아 이거 괜히 주어진 게 아닐 거 아니야.
맞아요.
뭐냐면 너희들 미지수가 두 개 있으면 찾아내기가 힘들어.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쵸? 그러면 한 문자에 대하여 너희들 식을 변형시킬 수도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네.
그럼 너희들 얘네들 봤을 때 x 는으로 바꿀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일, 얘 넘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야. 따라서 내가 x 대신 이걸 대입시켜 버리게 되면 어떻게 바뀌냐면 삼 에이 일 마이너스 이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비와이는 십오가 됩니다. 그럼 원래 내가 x하고 y를 둘 다 가지고 있었고 a하고 b 둘 다 갖고 있으니까 미지수 총 네 개였잖아.
네.
그치? 근데 하나 더 줄일 수 있는 거 맞지? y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으니까.
맞아요.
네.
된 거 맞아 얘들아? 식을 변형시켜서 지금 조건에 만족한 거야.
맞아요.
네.
그럼 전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 에이 마이너스 이십삼은 육 에이 와이. 되셨어요 얘들아? 그 다음 이것도
네.
네.
전개할 거야 얘들아. 넘길 거야. 그다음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십오.
되신 거 맞나요?
네.
네.
자, 그런데 얘들아 문제에서 아까 전에 x와 y에 관계없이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항등식이었어. 그럼 y에 대해서도 항등식이 성립된다는 얘기지 얘들아.
네.
그럼 너희들 이거 그냥 냅둘 거야?
네. 아니요.
아니야, 뭐로 할 거야?
아니요. Y 묶어요.
y를 주인공으로 해서 묶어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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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얘들은 <laughs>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비 와이 나머지는 상수항으로 보겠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플러스 비와이
네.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얘네들 좌변과 우변이 같아져야 되니까 얘가 뭐가 되는가? 영 되는가?
영.
얘가 뭐 되는가? 영 되는 값이에요.
영.
그러면 앞에 거 풀기 힘드네? 뒤에 것부터 볼까?
네.
네.
넘기면 얼마 나와요? A는 오가 나와요.
A는 오.
그럼 A가 오가 되니까 전개해주면 B의 값은 삼십 나오는 거 맞나요?
네.
네. 따라서 둘이 더하라고 했나요?
삼십오.
네. 그래서 최종의 답은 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어렵니?
아니요.
너무 쉽지?
네.
그쵸?
맞아요.
그러면 좀 어려운 문제 하자.
아.
<laughs> 이제 어려운 문제 하자. 자, 백삼십오 번 할 거야, 얘들아. 근데 이게 문제를 보면 어려워. 그쵸?
아, 이거
뭔가 되게 지렁이 같고 막 되게 뭐지?
네.
벌레같이 생기지 않았니? <laughs> 문제가?
맞아요.
맞아요.
어, 처음에 좀 당황스러운 문제긴 한데 이거 원리를 조금 알고 나면 나중에는 이런 문제 나오잖아? 다 풀 수 있어. 다 풀 수 있어, 얘들아. 지금 일단은 문제부터 쓸게요, 선생님이.
당연하죠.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은요. 에이 영 플러스 에이 일 엑스 그 다음에 에이 투 엑스 제곱 플러스 땡땡땡 생략이 된 거예요. 에이 육 그 다음에 엑스 육이래요. 자, 그랬을 때 너희한테 구하라고 한 게 뭐였었냐면 에이 영 플러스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 이거 구하래요. 그럼 얘들아 봐봐. 너희들이 이런 문제 풀 때는요. 뭘 구해야 되는지부터 보는 거야.
네.
네.
그럼 얘네들은 얘들아 x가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쵸? 근데 너희 생각을 해봐. 내가 A 여, 여보세요?
네.
<laughs> A 곱하기 x가 있다?
네.
근데 x에다가 영을 집어넣게 되면 얘 영 돼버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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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x에다가 일을 집어넣게 되면 뭐가 돼요?
A.
A.
네, a가 돼요.
A.
그럼 얘들 다시 한번 봐봐. 내가 x 제곱 x 제곱 이렇게 됐어. a 제곱 x 제곱 있어.
네.
이때 내가 x에다가 일 집어넣었어.
네.
A 제곱.
A
그러면 x가 일 돼버리니까 뭐가 되지?
A 이.
a 제곱 되겠지.
네, 맞아요.
이해돼요, 얘들아?
네.
x에다가 이번에 얘들아 음, 일 똑같이 집어넣을 거야. 근데 에이 삼, 엑스 삼 됐어.
네. 네.
얼마야?
A
A 삼.
A 세제곱 돼요. 즉 얘들아 너희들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x가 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잖아.
네, A 삼.
네.
네.
그럼 너희들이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야?
일.
일 집어넣으면 x는 자연스럽게 없어지고 나 자신만 남는다 이 소린 거야.
맞아요.
네.
이해한 거 맞니?
네.
그러면 일단은 얘들아 저 식에다가 내가 x에다가 일 한번 대입시켜 보도록 할게.
맞아요.
그러면 x에다가 일 집어넣게 되면 얘 얼마 나와요? 일 빼기 이 빼기 어, 영 나와.
영.
영.
영은 얘는 x가 없으니까 자기 자신 그대로 갖고 있겠지?
네.
네.
그러면 에이 영. 얘는
에이 원.
A.
일 들어간 거니까 에이 원이에요.
에이 원.
여기는 에이 투가 되겠죠.
A
x 사라집니다. 그쵸?
네.
네.
나머지도 똑같을 거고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에이 육까지 써줄 수 있다 이거야.
네.
그런데 봤더니 얘들아 너희들 구하고자 하는 게 홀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잘 봐봐요. 내가 이번에 얘들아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건데 내가 에이 이 엑스 이를 한번 해볼게.
와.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어.
네.
근데 마이너스 일은 제곱하게 되면 얘들아 양수가 돼 음수가 돼?
양수.
양수잖아.
저도 정답. 양수되죠. 마만 플러스니까요. 그쵸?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가 아니라 뭐로 바뀌지?
플러스.
플러스 일이 되니까 얘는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아니 a 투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지?
네.
근데 얘들아, 내가 만약에 에이 삼 x 세제곱이 돼버려. 홀수일 때는 양수의 꼴로 나와요? 음수의 꼴로 나와요?
음수의 꼴로
음수예요. 그럼 얘가 에이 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했으니까 뭐로 나와야 돼? 마이너스 에이 삼으로 나와. 감이 좀 잡혔나?
네.
그럼 너희는 지금 x에다 뭐 집어넣고 싶어?
마이너스.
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떤 꼴로 나오는지 보자. 자, 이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일, 사,
사,
사의 세제곱은 얼마지?
육십사, 사,
육십사 는 얘는 얼마야?
A 영.
그냥 에이 영이죠. 왜? x를 포함하지 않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이죠, 얘들아.
네.
이거. 그럼 곱해진 거 얼마야? 마이너스 에이 일이 되겠죠.
A
그럼 너희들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생략하지 않고 다 써줄게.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얘네들 볼까요? 얘네들은 지금 보면 x의 제곱이니까 짝수잖아, 얘들아. 지수가 어떻게 바뀌지?
네.
플러스로 바뀌겠지.
플러스
그러면 이렇게 뭐는 마이너스 에이 쓰리 플러스 그렇지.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라는 걸 눈치챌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럼 너희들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더해요.
연립하면 된다라는 거잖아. 어떻게 해주고 싶어?
더해요.
더해주고 싶어요? 그럼 둘이 더하면 육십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지금 두 개 있잖아.
네.
얘 두 개 있네? 얘도 두 개 있네?
나누기.
얘도 두 개 있으니까 이로 묶을 수 있는 거 맞지?
네.
그러면 에이 영이 돼. 그리고 또 하나 볼게요. 지금 더했기 때문에 동량이 계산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라지죠?
네.
얘도 사라지는 거 확인, 사라지는 거 확인. 그럼 남는 게 결과적으로 짝수들만 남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잖아.
맞아요.
그쵸? 맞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누구야? 요 녀석들이니까 몇으로 나눈다?
이.
이로 나누면 된다.
나눈다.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나오죠?
삼십이.
오케이. 어려워요?
아니요.
이거 응용 문제인데 할만하지?
네.
오케이.
구 피엠 있는 거 아니야?